지금이요. 네. 제 손가락이 몇 개로 보이시죠? 두 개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한입니다. 오늘의 제 장점은 멋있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. 오늘은 예쁨을 가지지 못한 거, 잘생김을 가지지 못한 거, 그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. 내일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요. 가족들은 사실 아들이 하는 거 너무너무 다 좋아해 주시고 다 예쁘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엄마가 이번에 저희 Y 앨범의 Crying이라는 곡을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. 막 이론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오히려 저는 제 취향이 어떤 거고 제가 좋아하는 음악이나 장르가 어떤 건지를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짧게 추려서 얘기해보자면 그냥 나만 바보였지라는 가사가 아마 가장 잘 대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저희 멤버들 전체 개인의 화를 내거나 감정을 표현하는 특색이 다 다르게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, 무대가. 그래서 개인마다 와, 얘는 화라는 감정을 이렇게 생각했네? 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Crying으로 하겠습니다. 엄마 보고 있죠? 보고 가는 사람들 사이. 맛있는 걸 먹을 때 생각나는 거예요. 그게 저한테는 사랑인 것 같아요. 제가 먹는 거를 크게 좋아하지 않는데 뭔가 맛있는 거 먹거나 좋은 거 먹으면은 이거 엄마 좋아하겠다 싶은 게 사랑이 아닐까요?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면서 매일 쓰기 시작했던 일기 같은 게 있는데 매일매일 그거를 좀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옛날에 내가 했던 말 다시 돌려보면은 재밌기도 하고 그냥 와, 얘는 지금 이때 이런 심리를 갖고 있구나 이런 거나 또 옛날에는 내가 이런 걸 좋아했었네, 재밌어 했었네 같은 걸 찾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. 사실 항상 누군가를 만나면은 뭔가 하나를 얻게 되면은 하나를 잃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내가 행복한 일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을 때는 그냥 내가 지금은 슬프니까 좀 있으면 좋은 일이 하나 더 올 거야. 또는 내가 그래도 행복하니까 이거는 내가 한번 놔주자. 그런 식으로 좀 가볍게 생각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진짜 제가 부산에서 올라와가지고 연예인을 처음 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멋있으셨고 그 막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이한아 연예인 봤다. 진짜 너무 멋있다. 진짜 말도 안 된다. 이게 연예인이구나. 진짜 멋있다. 막 이런 말 했었어요. 피디님께서 저희 뮤비 촬영을 거의 한 달 가까이 진행했었는데 그거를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하루 종일 빠짐없이 동행을 다 해주셨어요. 저희가 새벽부터 막 새벽까지 촬영을 막 진행하고 이래도 옆에서 계속 도와주시고 했었는데, 그때 그렇게 촬영을 끝내고 저희가 막 생일 케이크를 저희 구성원분들께서 해주셨단 말이죠. 그래서 막 재현이 형 막 눈물 흘리고 저도 막 약간 그렁그렁 해지고 막 그랬었는데, 피디님께서 저희 6명이랑 다 같이 어깨동무 이렇게 동그랗게 한 상태로 얘들아 이제 시작이니까 잘해보자 화이팅! 하고 저희끼리 이거 사실 이한아 밥 먹었어를 제일 많이 여쭤봐 주셔가지고, 근데 네, 밥 먹었어를 여쭤봐 주시는데 밥을 네, 잘 먹고 있긴 합니다. 네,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저희 팬분들은요 진짜 따뜻하고 마음씨도 너무너무 착하시고 예쁘고 멋있으시고 정말 저희한테는 하늘 같은 존재죠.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모습이요. 사실 제가 이거를 정하기보다는 그냥 저를 봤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게 오히려 전 더 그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냥 느끼시는 대로 받아들여 주시면 그래 이한아 잘하고 있고 고생하고 있다. 네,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하고 있어서 너무 보기 좋고 너 행복하다 지금. 예쁘다, 잘생겼다, 멋지다, 자랑스럽다, 최고다. 네, 멤버들 밥 잘 먹고 있죠? 네, 지금처럼 항상 웃음 잃지 않는 저희 모두가 됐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시작한 꿈 꼭 다 같이 이뤄냅시다. 화이팅!